지금 새가 있잖아요. 여기 봐봐요.
아니 제가 좀 요거 좀 보고서 아니 멈춘다니까.
더 새.
여기 울었잖아. 그러니까 물이 화장실 밖으로 밀렸다고.
네.
그리고 여기로 흐른 거야.
여기 여기 쏟아져.
이거 내가 한번 다 닦았는데 또 막 이리 흘러내려요.
물이. 물이 흘러내렸는데 지금은 물은 없어.
이렇게. 왜 없어요? 있어요. 물 비치잖아 아저씨.
아이,
뭐 없긴 뭐 없어. 여도 봐봐.
그거를 우리가 지금은 이제 여기 물 떨어진 거.
여도 봐.
잠깐만요.
여기 여기
떨어진 게 아니고 여기 스매가지고 밑으로 열로 내려온다니까.
어,
이제 사이로 내려오지.
여기로.
네.
그러고
여기가
앉으시면은 저쪽으로도 뚝뚝 끄는 소리가 나.
아니 이제 그거를 잡아주려고 오는 거 아니야.
한참 한참 앉으시면은. 예, 어쨌건 나는 잘 모르니까
여기 물이 봐봐.
와,
어쨌건 잘 고쳐 우리도 수리할 거니까
엄청 많지.
진짜 심하게 많다.
며칠 다시 올 거니까 뭐.
그런데 한번 화장지 좀 줘봐.
잘 고쳐 못 고치고 그때 알겠지. 그리고
그거는 우리는 수리하는 사람인데 우리한테. 그리고 요 크랙으로 여기 크랙으로 여기 물방울 졌지.
아, 아, 어.
그러니까 여기가 물이 상당히 많이 먹은 거야. 이쪽도 이 육가로 육가로 물이 떨어진다고 이쪽도.
어.
저쪽도 물이 버치가 있잖아 지금 저쪽.
그래서 이제
아, 여기 진짜 심했네, 여기가.
심했지. 심했다고. 많이 먹었다니까.
응,
여기 엄청 많이 밀렸다고. 그래서 쉽게 쉽게 멈출 물이 아니란 말이야.
응.
한 열흘 이상 봐야 된다고. 그럼
나 압착이지?
그럼 이렇게 해서 가해가
끝에까지, 사이드까지 묻더라도 끝까지 밀어 넣어서 이렇게 하란 말이야. <laughs> 이러고 올려.
이제 세게 줘야지.
응.
자꾸 일어나니까 이제 여기를 신경을 쓰는 거야.
응.
가해는 원래 해놓고 나와야 돼, 여기는.
음, 응,
그래야 이게 매지가 자꾸 깨진다고, 이 부분이.
맞아.
그래서 실리콘 내려갔다고 이제 중앙이 덮고 여기 쭉 덮고 끝내게.
차에 있어, 육각?
음. 오케이.